형님,
왜?
형님 뭐 재밌는 게 없다면서 형님.
없네 요즘. 다 돼붙네.
그 두리안 먹어봤어요 형님?
두리안?
예.
그게 뭔데?
진짜 맛있는 과일이 있는데
응. 형 근데 과일 별로 안 좋아한다.
아, 두리안 먹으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합니다.
맛있나?
진짜 맛있어요 형님.
맞나?
한국에 없어가 못 먹지.
다음에 한번 먹어봐, 먹어봐야겠네 이거.
어, 다, 다음이 아니고 지금 <laughs> 제가 지금 가서 사올게 형님.
지금?
예.
알았다.
뭘 수 있어요 형님?
아니 먹는 음식인데 뭐, 뭐, 어? 뭐 심하가 뭐 먹는 음식 갖고 뭐 못 먹을 게 어딨노? 먹으면 되지.
형님, 형님. 아 하시지. 아
왜 갑자기?
드셔보시지. 이거 이게 두리안입니다.
그게 두라 이가.
예. 아 하시지.